힐링 보이스요?
힐링.
힐링 약간 약간 비슷한데.
저 정답.
네.
힐밍 보이스.
아, 맞습니다. 아, 정답.
아, 진짜 힐밍이었구나.
예.
네.
아, 난 진짜 너무 안타깝다.
예, 힐밍, 예, 힐링이랑 해밍을 예, 합친 거 굉장히 비슷했어요. 예, 거의 다 맞추셨는데, 예, 네, 좋습니다.
자, 분량 좀 나왔지? 괜찮아? <laughs>
이렇게 나긋나긋하게 시작해보면 다들 잘하시네요. 에이스.
아니, 수다만 떠는 거 아니에요? 아, 그럼 나 갈래.
<laughs> 왜요?
<laughs> 아, 나 게임을 안 한.
아,
이형 오늘도 지각해놓고 무슨 맞네.
아니, 나 수다만 떠는 줄 알았지. 난 수다 떨러 왔어.
형 혼내주세요.
아, 아, 수다 아, 하시던 대로 계속 예, 떠셔도 됩니다.
게임은 진짜 잘해서.
수다.
게임은 진짜 잘해가지고 맨날 일 등 하거든.
아, 아, 너무 재미없을까봐.
아, 예. 수다만 떨자.
아.
아.
A few moments later.
일 등 하려고 게임! 게임!
<laughs> 여기 포기했어요.
야, 게임!
여기 마이너스 백 점이에요.
<laughs> 게임, 게임! 멘트도 안 하고, 게임도 안 하고.
아니, 아니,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
힐밍 보이스인데
예.
그만.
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아있고.
백 점.
하필 섹시하게네요.
어? 읽을 때만 한 거 아닙니까?
괜찮아, 괜찮아. 지금 하는 중이니까. 아, 너무 예민하게 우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어, 안 된다고 하십니다.
에?
그럼요.
안 된다고요?
딱 거기 적힌 거만 허용이라고 합니다.
여기 있는 것만
아이, 그런 게 어딨어.
지금 여기 있습니다.
아이, 사장님! 아이, 나 막 건드리지 마.
여기 있습니다. 자, 감독 좀 말려주십시오. 말려주십시오.
사장님, 그런 게 어딨어요.
그만하세요.
내가 이거 들고 있는 상태에서는 계속 할 수 있는 거지,
아니에요. 그럼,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외래를.
그럼 이거 계속 들고 있으면 되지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자,
아, 그래?
예.
네네네, 그렇습니다.
알았어요. 그러면은, 그럼 어떡해? 일단,
그 안에 있는 거는 괜찮습니다.
예, 예.
예.
오케이. 얘는, 아니, 아니, 이걸 내가 다시 읽어야지.
거기까지는 어떻게 허용이 될, 되는 걸로.
어, 중간에 이제 끊었으니까.
예, 알겠습니다. 네네, 알겠습니다. 진행하시죠.
아, 진짜 살벌하네.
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아, 진짜 장난 아닌데?
자, 일일일이에요.
네. 일 등을 제가 발표를 할 건데요.
예, 예.
자, 여기서 광고 보고 오면 혼나겠죠?
보고 와도 돼요, 보고. 아니, 보고, 와- 아니, 저기요.
<laughs> 아, 자, 빨리
보고 와도 돼요. 괜찮아요.
예.
발표하겠습니다. 자, 일 등을 그냥 바로 발표해버릴게요.
예.
아우!
문성우님!
아!
야.
자,
아, 짠.
저는, 와, 이 훈민정음 게임 하나만 보고 왔습니다.
아!
사실 정말로.
아,
아!
이거 일 등 하고 싶어서.
시작부터 자신감이 넘치셨잖아요.
아!
예, 예, 예. 아, 정말.
이비에스.
근데 제가 처음으로 마이너스 일 점을 받았단 말이죠.
아,
그래갖고 참, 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했는데 또 막, 예.
아. 사장님 술 좀 줘요.
<laughs> 이 형이 막 마이너스 십 점씩 하면서.
사장님 형님.
마음이 편했다.
예, 예. 좀 여유가 생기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.
술 좀 줘요, 사장님.
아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이렇게 끝인가요?
아, 진짜 진짜 엄청난데?
이, 삼 등은 뭐 없나요, 저희? 좀 아쉬운데.
어, 아쉬우시죠?
네.
<laughs> 왜요? 아, 왜요?
아니 갑자기 아쉬우시죠?
예.
그래서 너무 목소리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제가 지금 신문이니까 아이씨 왜니까 뭐 없나요?
역시 일 등은 달라.
그런데 아쉬우시죠? <laughs>
제가 깔아드린 거죠.
이 형 보세요.
<laughs>
제가 아까 뭐라고 뭐 한마디 하면 난리인데 아, 복수가 예.
자기 성향도 껴들면 어떡해. 아, 좀 짜증난다.
예, 예.
맞냐?
진행해 주십시오. 이거 보세요. 난리가 열 배, 열 배 난리 나요.
아, 누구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? 아, 누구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? 어딜 자꾸 어딜 뭐라 그러는 거야?
이 좀 이따가 혼내주세요. 타짜야, 타짜야.
납니다. 큰일 납니다.
아, 야, 너 이거 니거 뽑아야겠다.
어?
자, 크리미널 리비도
우와.
어?
프리토크 엔지트랙 삼십 퍼센트 할인.
우후!
오!
아, 아.
이게 지금 일 등 상품이랑 겹치니까 새로 하나 뽑혔습니다.
아, 자.
더블이 안 되네.
아, 감사합니다.
뽑았고요.
같은 동료분들에게 또 혜택을 주는.
자, 두 번째. 아, 나만, 나만.
<laughs> 아니, 셔틀이라잖아요, 셔틀.
<laughs> 나만. 이민규 나만. 아, 싫어, 나만.
셔틀이잖아요, 셔틀. <laughs>
자, 다음 두 번째 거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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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너 진짜 너 크리미널 리비도 일에서 오 트랙 삼십 퍼센트 할인.
왜, 왜, 왜? 어, 또, 또, 또 삼십 퍼센트 할인. 일에서 오 트랙만?
이거는
그거 맞아요?
물어볼게요.
응.
출연자 어, 형.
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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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데.
반납하지 마.
아, 무슨 소리야? 야, 야, 야. 일로 와봐. 야, 야, 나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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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이 형.
누구야?
아, 이 형 혼자 다 하려고 그래.
누구야? 앉아.
<laughs> 반납해.
아야, 사장님. 사장님 그러시면 안 되죠.
<laughs> 형,
자, 이
아, 게임은 게임이고 정정당당하게 했잖아요, 사장님.
한 번만 나와. 형, 한 번만 나와.
자, 자, 성우 보호를
한 번만,
아니야,
위해서 자, 무슨
<laughs> 한 번만 해.
아니야, 무슨 소리야.
상황인지
아니야, 무슨 소리야.
형,
설명해 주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
네.
하지마. 끝낼 거야.
힐밍 보이스 한 번 더 나와.
집에 갈 거야.
힐밍,
다 끝났어요. 안 하세요.
아니야, 아니야.
이제 다 끝났어요.
형, 형.
자, 끝내. 자, 끝났어. 자, 멘트 쳐.